공감지능이 높은 사람을 만나세요. 세상은 무관심과 독백으로 가득 찬 곳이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해보다는 판단을, 경청보다는 자랑을 선택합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서조차 참된 공감을 얻기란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공감지능이 높은 사람을 만나세요. 그들은 단순히 듣기만 하지 않습니다. 들어줄게요 라는 진심 어린 말을 잘합니다. 공감을 잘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먼저 들어주는 것입니다. 상대의 말을 가만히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상대는 안정감과 평온함을 느낍니다. 그렇지만 기억하세요. 응원할게요. 타인의 문제를 도와줄 수는 있어도 해결하는 것은 결국 본인의 몫입니다. 그래서 공감을 잘하는 사람들은 용기와 희망을 주는 말을 함으로써 해결할 수 있는 힘을 길러줍니다. 공감을 해준다면서 나도 그랬어, 다들 그렇게 살아라고 말하는 것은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비슷한 일이라도 사람마다 처한 상황이 다르고 그 일을 받아들이는 방식도 다르기 때문입니다. 공감을 받으려는 사람이 일차적으로 원하는 것은 문제의 해결이 아니라 자신의 기분과 입장에 대한 상대방의 이해입니다. 그들이 진정으로 필요로 하는 것은 경청해주는 것, 호응해주는 것, 응원해주는 것입니다. 공감을 잘하려면 이 세 가지는 꼭 필요합니다. 만약 주위에 이렇게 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오늘은 그 사람에게 고맙다고 말해주자. 그리고 당신도 공감지능을 높이기 위해 노력해보세요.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서로에게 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세상을 보다 따뜻하고 이해하는 곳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